전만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만두입니다. 유능한 저희 멤버들에게 모든 업무를 다 위임하고 저는 영원히 등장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 죽지도 않고 돌아온 이유, 저희가 채널 오픈 4년차에 멤버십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멤버십이란 한 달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채널에 일정 금액을 후원함으로써 교양만두의 키다리 아저씨가 되어주시는 시스템인데요. 교양만두의 멤버십 종류는 두 가지, 간장 그리고 단무지입니다. 종류에 따라서 멤버십 유지기간에 따라 바뀌는 커여운 뱃지, 댓글 달 때 사용할 수 있는 이모티콘, 우선적으로 하트와 대댓글 달기, 엔딩 크레딧의 닉네임 박제 등 작고 소소한 혜택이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구독 버튼 옆에 있는 멤버십 가입 버튼을 클릭하시거나 설명란에 가입 링크를 타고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사랑하는 전만이들을 떠올리면 뭐 맘 같아서 노른자 땅 아파트라도 한 채씩 지어드리고 싶은데 500원이 부족해서 못하게 됐네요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.
소중한 후원금은 재밌는 영상 만드는 데에 알차게 사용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시 은둔하러 가볼게요. 안녕.